안녕하세요, 김동글입니다. 제가 이번에 스레드 팔로워 1만 명을 달성했어요. 와우, 축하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진짜 축하해주시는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유튜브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스레드 함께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김동글 컨텐츠 꾸준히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평범한 블로거가 스레드 잘하는 법 시리즈를 준비했어요. 관심 끄는데 별다른 재능이 없었던 평범한 블로거가 어떻게 1년 동안 꾸준히 열심히 해서 1만 명 팔로워를 모으게 됐는지 블로그나 스레드 하시는 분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스레드를 왜 같이 해야 하나요? 저한테 댓글로 블로거는 스레드를 꼭 해야 하는 거냐고 물어보는 분 있더라고요. 당연히 아니죠. 스레드 전혀 안 하고 블로그 하나만으로 완전 잘하고 수익화도 잘하고 계시는 분들 많습니다. 근데 스레드도 같이 하면 진짜 좋아요. 왜냐? 물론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잘 하시는 분들은 그거 하는 것만으로도 시간도 없고 거기 집중하는 게 좋겠지만, 저처럼 블로그 하나만 one tool로 가고 있는 사람은 마음이 불안하잖아요. 네이버라는 배가 침몰해버리거나 날 버려버리면 이제 난 어떻게 살지? 그런 걱정이 많았는데 스레드 하면서 제가 소속된 곳이 한 개 더 생긴 기분이 들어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또 실제로 수익화에 도움이 됩니다. 요새 스레드 관련해서 광고 문의 들어온 게 한 네다섯 건 되고요. 실제로 진행한 건도 있고요. 담당자분들도 너무 신생 플랫폼이다 보니까 저한테 여쭤보시더라고요. 보통 스레드 광고 진행 어떤 식으로 하는지. 또 스레드도 체험단이 있습니다. 블덱스 체험단이라고 있는데 지금 단가에 비해서 경쟁률이 낮아요. 스레드 하시는 분들은 재미로 신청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블덱스에서도 스레드 어떻게 키우는지 정리해서 보여주셨는데요. 특정 주제로 계정을 키워가지고 광고를 받아라 이런 식으로 설명하고 있죠. 이렇게 좋은 정보 알려주는 계정이 많으니까 스레드 하시면 성장에 도움된다는 거. 세 번째, 스레드 하면서 진짜 많이 배우고 성장을 했습니다. 작년 6월인가 5월인가 7월인가 시작을 했는데 그때까지는 챗GPT도 안 썼어요. 한번 써보고 이거 영 상태가 안 좋은데 진짜 유용한 거 맞나? 이런 생각을 했었고, 근데 스레드에서 무료 강의 하시는 분을 만나가지고 진짜 제대로 된 강의를 하시는 분이어서 그때 입문했고 완전 발전했습니다. AI, 블로그, 홈피드, 재테크, 부동산, 피부 미용, 없는 게 없어요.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관심사가 스레드에 다 있고 유용한 정보를 무료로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의 인사이트만 모아가지고 참 빠른 시간 안에 흡수 가능합니다. 진짜 효율적인 곳이에요. 물론 처음에 이상한 글들이 좀 많이, 어떤 여자가 오빠 뜬다 로또 당첨돼가지고 엄마랑 소고기 먹는다 항항항항 이러면서 로또 번호 알려준다고 막 피싱하고 그러는데, 그런 분들은 다 관심 없음 처리, 차단, 업데이트 안 보기 하시면 되고요. 또 뉴스픽이라고 이상한 어그로 글을 쓴 다음에 거기를 클릭하면 밑에 쿠팡 클릭 유도하는 계정들이 있거든요. 그거 누르면 그 사람한테 수수료 갑니다. 스레드 계정에서 금지어 설정이 다 가능하니까 보기 싫은 글들은 다 관심 없음 처리를 하면 돼요.
그리고 여하간 이제 5번째인가요? 스레드의 진짜 좋은 장점은 저를 아는 사람들이 늘어난다는 겁니다. 물론 대한민국에 김동글 아는 사람이 몇 명 있진 않겠지만 적어도 제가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이 네이버 블로그 세계 안에서는 저한테 도움을 받은 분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어요. 그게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처음엔 뭣도 모르고 그냥 반응이 오니까 정보를 풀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도움이 됐다고 하니까 정말 뿌듯합니다. 이렇게 블로거가 스레드를 하면 좋은 점을 정리해봤는데요. 그러면 평범한 블로거가 어떻게 스레드를 잘할 수 있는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런 걸 왜 쓰기 시작했냐면 스레드가 요새 핫하다고 하니까 진입을 해가지고 진짜 적극적으로 열성적으로 하는 분도 있거든요. 하루에 댓글 100개씩 달고 나 맞팔 좀 해달라 계속 요구하고 그런 분이 있었는데 어느 날 가서 보니까 사라지신 거예요. 계정이 좀 컸다고 좋아하시더니 그렇게 없어져 버리셔가지고 내심 아쉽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란 게 워낙 상위 노출 기반이다 보니까 요새 홈피드 된 지는 얼마 안 됐잖아요. 이런 추천형 알고리즘에는 좀 약합니다. 저도 그랬고요. 그래서 블로거분들이 스레드 오면은 약간 감을 못 잡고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물론 못한다는 게 하는 사람 기준에 따라 다르니까 진짜 돈독한 친구를 만들고 정보를 푸는 게 목적이라면 상관없겠지만 열심히 하는데 반응도 안 오고 수익화도 안 되면 지치잖아요. 할 이유가 없고 당연히 떠나고 그러면 저는 스레드에 혼자 남아가지고 오 친구들 가지마, 당신이 있어서 스레드를 했는데 너마저 떠나는 거야? 이렇게 될 것 같아가지고 팁을 많이 풀고 있습니다. 특히 저같이 공 같은 사람들은 이런 것도 배워야 돼요. 이쪽으로 머리가 팽팽팽 잘 돌아가는 분들도 있거든요. 헤헤헤, 나 원래 마케팅 해야지. 원래 SNS를 잘하지. 이런 주제를 말하면 사람들이 좋아해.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반응이 있어. 아는 사람도 있지만 저같이 그냥 직장 다니고 이런 사람들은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여하간 이제 진짜 시작할게요. 평범한 블로거가 스레드를 잘하는 법. 첫째, 때려치면 안 된다. 당연한 말이지만 실제로 너무 힘을 쏟아서 하다가 때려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쓴 거예요. 스레드는 블로그랑 좀 달라서 키워드를 알고 검색 로직 알고 쓴다고 막 되는 게 아니고 반응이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거든요. 심지어 똑같은 글을 써도 반응이 좋을 때도 있고 아무도 안 볼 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든 그렇지만 꾸준히 해야 합니다. 몇 달 안에 팡팡 터지는 분도 있긴 해요. 계단식으로 막 1000명씩 올라가는 분도 있지만 소수기도 하고 그런 건 우리가 제어할 수가 없잖아요. 스레드 팔로워 수, 조회수, 댓글 수 이런 거는 우리가 제어할 수가 없는 건데 그런 거를 목표로 삼고 달리면은 금방 지칠 수 있습니다. 저도 지금 1년 정도 한 거거든요. 작년 6월쯤 시작해서 재미없어가지고 설렁설렁 하다가 8월쯤에 갑자기 빠졌습니다. 감을 잡은 거는 2024년 말이고요. 그때 한 2,000 몇 명이었는데 반년 동안 2,000명 모으고 반년 동안 8,000명 모은 거예요. 심지어 초반 1,000명은 그냥 맞팔 한 거고.
그러니까 우리 같은 공 같은 스타일은 길게 보고 가야 하는 거죠. 그냥 하루에 한 개 올리기 또는 두 개 올리기를 목표로 꾸준히 하는 거를 추천합니다. 갑자기 할 말이 너무 많이 생각나면은 막 올리시지 말고요. 임시저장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막 할 말이 생각나면 임시저장해놓고 다음에 한번 읽어본 다음에 괜찮네 싶으면 올리는 편입니다. 물론 그냥 막 올릴 때도 있고 그런 게 잘 될 때도 있긴 한데 임시저장한 다음에 읽어보면은 뭔가 내가 기분이 안 좋은 상태에 썼구나 그런 게 느껴지거나 좀 더 간결하게 쓸 수 있는데 구구절절 썼구나 이런 게 느껴집니다. 근데 블로그하고 직장 다니고 살리려는 바쁜데 어떻게 스레드까지 매일매일 꾸준히 할 수 있냐고요? 여기서 2단계가 나옵니다. 스레드 잘하는 법 2단계. 스레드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나한테 이득이 되고 재미있는 행동이 되게 세팅하는 것입니다. 저는 요새 유튜브도 잘 안 보고 인스타그램도 가끔 DM 있나? 확인할 때만 보는 것 같아요. 스레드에만 들어가면 대한민국의 핫한 트렌드나 논란거리 바로바로 뜨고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블로그나 AI 관련된 정보도 뜨고 저랑 친한 친구도 어떻게 사는지도 다 볼 수 있고 돈 되는 정보도 너무 많고요. 특히 어플 켜면은 하트에다 빨간색 점이 들어와 있거든요. 새로운 댓글 같은 거 달렸을 때 그거 확인을 계속 하고 싶어가지고 진짜 하루 10번씩 들어가는 것 같아요. 중독성이 있습니다. 자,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하냐면 유료급 이상의 정보 주는 사람들을 팔로우합니다. 스레드에 이상한 글 쓰는 사람 진짜 많아요. 어디든 그렇듯이. 하지만 그런 사람들을 다 패스하면 됩니다. 그 도파민에 잠깐 중독돼가지고 그런 사람들 거 계속 누르고 댓글 달고 하면 그런 사람만 계속 뜨거든요. 그런 사람들 말고 진짜 좋은 정보를 아낌없이 풀면서 재밌게 푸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블로그에는 저 김동글, 다드림님, 미유테크시티님 있고 또 엔잡 사업 관련된 거는 쭈니덕님 있고 제이로드님도 있고 챗GPT는 공냥이님 진짜 잘 푸시고요. 또 초이.openai님 그분 팔로워 10만 명 넘는 진짜 초메가 스레더인데요. 매일매일 그 많은 최신 AI 정보들을 갖다 주십니다. 그분만 팔로우해도 이미 유료 뉴스레터 이상이에요. 어려워서 맨날 보진 않지만 어쨌든 AI 정보 쉽고 간단하게 빨리빨리 얻고 싶으면 스레드가 최고다. 또 진짜는 진짜를 알아보잖아요. 미우테크시티님처럼 자극적인 글 진짜 top 블로거로서 자기가 어떤 걸 마주하고 있는지 그 현상을 풀어주시는 분들 있거든요. 그런 분들 계정에 댓글을 꾸준히 다신 분들, 그런 분들도 찐입니다. 메타가 진짜 이거 잘 짜놔가지고 결이 맞는 사람들끼리 뭉치게 돼 있어요. 그런 분들을 졸졸 따라다니면서 팔로우도 하고 알람 설정도 하고 좋아요랑 댓글 열심히 달고 하다 보면은 좋은 사람들이 모입니다. 예를 들어 공냥이님이라고 너무너무 전문적이고 딥한 챗GPT 정보를 풀어주신 분 있는데 그분 팔로우하고 같이 놀았더니 VR, AR 관련해서 전공하시는 분이랑 또 친구가 된 거예요.
제가 IT 블로거다 보니까 그런 업계의 최신 연구 상황을 쉽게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 유용한 거 외에도 재밌어야 하잖아요. 스레드를 통해서 말이 통하는 사람들이랑 친해질 수 있습니다. 저는 작년에 하루 종일 블로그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직장 다니다 보니까 직장 동료들한테 절대 얘기도 못하고 친구들한테도 얘기하면 안 될 것 같고 분명 얘기하는 사람이 있긴 했는데 하루 종일 제 블로그 얘기만 할 수 없잖아요. 오늘은 김동글이 어떻게 했고, 오늘은 무슨 광고를 받았고, 오늘은 이런 사기를 당할 뻔했는데 피했고, 하루 종일 얘기할 수 없으니까 너무 스레드를 하고 입이 터진 것처럼 얘기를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활동하다 보면 나랑 가치관이 비슷하고 생각이 비슷하고 이런 사람들이랑 모이게 돼가지고 활동하는 게 점점 재밌어집니다. 근데 이런 것도 좋지만 사실 돈 되는 게 제일 재밌어요. 저는 아직 블로그로 뭐 파는 게 없어가지고 못 팔고 있긴 하지만 여러분이 뭔가 상품이나 서비스를 팔고 있다면 스레드를 통해 무궁무진한 홍보를 할 수 있습니다. 스레드에서 먹히는 홍보는 이런 식이에요. 첫 게시글이 확실히 터지거든요. 조회수가 첫 게시글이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글 쓰지 마시고 론팅을 해요. 이런 스타일이 잘 되는구나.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는구나. 그리고 비즈니스 목적이면은 내 비즈니스에 도움이 안 되는 계정들은 안 띄게 처리를 잘 해야 합니다. 계정에서 막 고상한 얘기하면서 댓글로는 그 여자들 쫓아다니는 분들 있거든요. 오늘 날씨 좋다. 나 몇 살 같아 보여? 20살 같은데? 크크크크크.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할 거면은 계정을 한 개 더 만드세요. 스레드 하는 사람들한테 댓글도 다 보이거든요. 댓글이 피드에 떠요. 이런 얘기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어떤 식으로 써야 하냐면, 나 이제 시작했는데 스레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 나 딸기잼 만들고 있는데 필요한 사람 몇 명 보내줄게. 우리 딸기잼 먹어보고 싶은 사람 있어? 이러면은 댓글이 막 엄청 달립니다. 실제로 이런 식으로 쓰신 분 봤는데 댓글이 진짜 많이 달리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반응이 많이 달리면은 계정 활성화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스레드를 시작해서 꾸준히 하다 보면은 점점 어떤 글이 잘 터지는지 감이 옵니다. 일단 관점을 바꿔야 돼요. 스레드를 그냥 힐링용으로 소비자로서 할 건지 아니면 진짜 계정을 키우고 비즈니스 목적으로 영향력을 키워가고 타겟층을 모을 건지, 그 관점을 바꾸면은 이제 글을 볼 때 와 이거 화난다, 와 이거 재밌다 이게 아니고 어떤 식으로 사람들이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는지 보이거든요. 그런 분석적인 관점으로 글을 보시면 됩니다. 하루 종일 스레드 하고 있는 제가 그렇게 분석해본 결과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쓰친들이 왜 내 글만 안 볼까? 스레드에서 터지는 글 특징. 첫째, 보는 사람이 소화를 할 수 있어야 한다. 이거는 정보글 얘기하는 건데요. 계정을 키우고 싶다면 정보를 간결하고 쉬운 형태로 전달하는 게 제일 효과적이긴 합니다. 근데 가끔 너무 전문가여가지고 정보를 그냥 여기부터 여기까지 쭉 쓰신 분들이 있어요. 저도 맨 처음 시작했을 때 한 번에 막 1000자씩 쓰고 그랬거든요. 블로거다 보니까. 근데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스레드를 하는 목적을 생각해보면 간편하게 머리 아프지 않게 좋은 정보를 얻고 재미있는 글을 읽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보를 아주 쉽게 쉽게 푸는 게 도움됩니다.
실제 예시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가독성이 좋아야 합니다. 이건 당연하죠. 어떤 식으로 좋게 할 수 있냐면 이 길게 적지 말고 적당히 줄을 끊어서 엔터를 해주기. 내가 전달할 정보가 많다면 첫 번째 글에 5줄 정도로 쓰고 나머지 댓글에 1번, 2번, 3번 이런 식으로 전달하는 거. 이게 2025년 초에 되게 잘 된 포맷입니다. 3번이 어려운데요. 읽는 사람을 위한 빈틈이 있어야 합니다. 의도적으로 맥락을 삭제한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스레드를 하는 거는 일기를 쓰는 게 아니에요. 나 혼자 보는 글을 쓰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보고 댓글을 달고 공유하게 만든 글인데 딱 보고 나서 뭐지? 어떻게 해야 되지? 할 말이 없네? 이런 글을 쓰시면 안 됩니다. 어떤 게 할 말이 없냐면 예를 들어서 오늘따라 내 얼굴 진짜 못생겼다. 내 뱃살 잘 보이지? 이러면은 할 말이 없어요. 너 뱃살 잘 보인다. 이럴 수도 없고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너 자신이 잘 봐보렴. 이런 것도 이상하고 할 말이 없어서 그냥 지나가게 됩니다. 차라리 질문이라도 해보세요. 어떻게 이 뱃살을 줄일까? 요새 날이 추워지니까 밥이 더 많이 들어가지 않아? 이런 식으로 차라리 이렇게 질문하면은 그래도 답변할 거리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따 보여드릴 건데 잘 터지는 글을 보면 일부러 1번 어쩌고 2번 어쩌고 3번 어쩌고 이런 식으로 짧게 짧게 씁니다. 구구절절 길게 맥락을 다 읊지 않아요. 우리 블로거들은 그렇게 자세히 쓰는 게 미덕이지만 여긴 아닙니다. 보는 사람이 정보가 조금 모자라고 완벽하지 않아야 질문을 한다거나 내가 봤을 땐 그건 아닌데 이러면서 반발하고 싶거나 아니면 추가적인 정보를 더 말하고 싶어집니다. 이때 어느 정도 성급한 일반화를 하는 건 반응 없는데 도움이 되는데요. 이것도 바로 이따 예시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어떤 AI 광고회사가 카피라이팅 꼭 이렇게 하더라고요. 딱 2만원으로 만든 AI 광고 영상, 딱 8,000원 주고 만든 AI 광고 영상. 그 프로그램 구독료가 2만원이라는 소리죠. 누가 댓글 이렇게 다는 거예요. 그러면 포토샵 구독료가 10만원이면 10만원 주고 잡지 만드냐. 너 인건비는 생각 안 하냐. 그럼 너네 회사는 2만원 주면 이런 영상 만들어줄 거냐. 당연히 이렇게 반발하고 싶죠. 업계인으로서는 화가 날 거예요. 안 그래도 단가를 막 낮게 부르는데 이미지 안 좋게 만드니까. 근데 그분이 댓글에 뭐라고 한지 알아요? 난 계속 어그로 끌 거임 크크 이러더라고요. 어차피 반응만 얻으면 되니까. 내 타겟층 같은 업계인들이 아니고 일반인들이 와서 멈춰서 오, AI로 이렇게 광고 영상 만들 수 있네? 가격도 저렴하겠고 좋네? 이렇게 만드는 게 목적이니까 그러신 거겠죠? 다음 예시. 인테리어 할 때 놓치면 망하는 세 가지 해놓고 첫 번째 뭐라고 해야 된다, 두 번째 어쩌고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쓰셨는데 챗GPT 티가 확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테리어를 하신 분이나 그 업계에 계신 분들이 와가지고 다 한마디씩 합니다. 이건 현실과 맞지 않는 이야기예요. 진짜 이렇게 하시면 우스운 사람 됩니다. 하지만 그 글을 쓴 사람은 그냥 그런 반박 댓글도 반갑고 일반인들이 보고 그런가? 유용한 것 같아. 좋아요.
팔로우 그냥 이런 걸 원하는 거예요. 또 세 번째, 제가 막 싫어하는 콘텐츠. 결혼 못하는 여자들 특징, 30대인데 집 없는 남자 특징, 이런 사람들은 결혼하면 망한다, 콧대 높은 어쩌고저쩌고, 일반화하고 프레임을 짜는 제목. 아니 뭐 사람마다 다른 거지. 무슨 전 세계에 있는 40억 여자 다 만나보고 특성을 조사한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생각하기엔 그렇다 그거잖아요. SNS에서 잘 터지려면 그렇게 일반화를 해서 말해야 한다. 이게 지금 스레드에서만 잘 되는 게 아니고 홈피드도 똑같아요. 트래픽만 목적이라면 이런 방법도 있는데요. 외국에서 잘 나가는 AI 프롬프트 계정을 다 베껴옵니다. 베껴, 베껴, 베껴. 그럼 반응 잘 나와요. 팔로워 10,000명까지 무난하게 갈걸요? 또 애사비 바이럴하는 계정이 있는데 어떤 식으로 하냐면 남자친구가 나랑 뭐 하다가 갑자기 화를 내면서 나는 언제 개미허리 여자랑 만나냐, 너 왜 살쪘냐 이렇게 뭐라고 했다는 거예요. 당연히 댓글이 많이 달렸죠. 너 그런 소리 듣고 왜 그 사람 만나니, 헤어져라. 근데 스레드 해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글들 어그로고 목적이 다 있어요. 댓글 보니까 애사비 관련된 홍보 블로그 포스팅 달아놨더라고요. 애사비 먹고 살 빼가지고 그런 소리 듣지 말라 뭐 그런 거죠. 바이럴이에요. 그런 글처럼 소재가 너무 자극적이면은 가독성 이런 거 상관없고 뭐 20줄을 써도 됩니다. 댓글 100개씩 달려요. 하지만 계정을 운영하는 목적, 내 생각이 중요합니다. 무조건 트래픽만 얻어온다고 돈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네이버 홈피드나 쿠팡 약관 위반하고 쿠팡 파트너스 링크 달아놓은 분들은 트래픽 많으면 돈이란 되지. 우리는 인생 달라지는 게 아니고 진짜 내 글을 봐줄 팔로워가 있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계정의 목적과 운영 방향에 따라서 빈도랑 수위 조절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네 번째 방법. 지금 잘 터지는 글 특징이 지금 바로 이득을 얻을 수 있는 정보를 제시하되 쉽게 쉽게 써야 되고 가독성도 있어야 되고 간결하게 써야 된다. 의도적인 빈틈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 했는데요. 이런 포맷에 한 개 더 넣으면은 팔로워 전환에 도움이 됩니다. 바로 나만의 관점과 나만의 정보. 챗GPT로 그냥 뽑아낸 글들은 단순한 반응이 일어날 수 있지만 결국 어느 정도 알아보거든요, 사람. 그래서 실제로 내가 겪은 거, 내 생각, 진짜 이 글의 타겟층들에게 하고 싶은 말 담으면 도움이 됩니다. 바로 예시를 보실게요.